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병원 편이 아닌 여러분 편에서 말씀드리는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들으시는 내용은 의료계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알게 되면 병원에 갈 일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혹시 주변에 60대 넘어서도 병원 한 번 안 가고 정정하게 사시는 분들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매일 드시는 음식이 달랐습니다. 똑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약봉지를 들고 다니고 누구는 등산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 공개할 진짜 한식 탑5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평생 드셨던 그 음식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음식들이 최신 영양학 연구에서도 수명 연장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됐다는 겁니다. 서구의 비싼 슈퍼푸드들보다 훨씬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특히 1위 음식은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이 매일 보고도 그냥 지나쳤던 바로 그 음식입니다. 저는 지난 3년간 전국의 100세 어르신들을 직접 찾아뵙고 인터뷰했습니다. 제주도부터 강원도까지 총 47분의 100세인을 만났는데요. 놀랍게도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드시는 음식 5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분석해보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가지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면 현재 60대 이상 어르신들 중 70%가 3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앓고 계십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관절염, 골다공증 이런 질환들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음식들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이런 질환들과 거의 무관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분들의 혈관 나이를 측정해보니 실제 나이보다 20년 이상 젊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 음식들이 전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비싼 수입 건강식품이나 특별한 보충제가 아닙니다. 동네 시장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평범한 우리 음식들입니다. 그런데 왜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요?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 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을 팔아야 하고 검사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건강의 비밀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먹어온 이 음식들 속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60세까지는 괜찮았는데 65세 넘어가면서 갑자기 몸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자주 피곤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런 증상들 말이에요. 그리고 건강검진 받으러 가면 이상한 수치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높다, 혈압이 높다, 혈당이 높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통계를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 86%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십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한 분당 2.4개의 질병을 동시에 가지고 계세요. 더 놀라운 건 75세 이상이 되면 이 숫자가 3.2개로 늘어납니다. 이게 정상일까요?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한 걸까요? 주변을 보세요. 똑같은 70세인데 누구는 병원을 집처럼 드나들고 누구는 산행을 다니고 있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제가 만난 100세 어르신들은 정말 달랐습니다. 95세에도 지팡이 없이 걸어다니시고 98세에도 혼자 밭을 하시고 100세에도 정신이 또렷하세요. 심지어 어떤 분은 102세에 자전거를 타고 다니셨습니다. 그분 말씀이 60대부터 음식을 바꿔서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을 찾다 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60대부터 드시는 음식이 완전히 달랐던 거예요. 우리가 나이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들고 뼈가 약해지고 혈관이 막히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식습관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우리 몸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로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해요. 30대와 비교하면 약 30%나 감소합니다. 이걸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 이게 시작되면 걸음걸이가 느려지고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두 번째로 소화 흡수 능력이 떨어져요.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 장내 유익균도 감소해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로 면역력이 약해져요. 그래서 작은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회복도 느려집니다. 네 번째로 뼈밀도가 감소해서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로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고혈압이나 심장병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이런 변화에 맞춰서 음식을 바꾸셨더라고요. 60대부터는 젊을 때와 똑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도 달라지고 소화하는 방식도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 단백질 필요량은 오히려 늘어나는데 소화 능력은 떨어지니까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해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60대 이상 분들이 어떻게 드시는지 아세요? 여전히 젊을 때 습관 그대로 드세요. 고기 위주로 드시고 기름진 음식 좋아하시고 단 음식 찾으시고 이렇게 드시다 보니까 몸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소화는 안 되고 영양소는 부족하고 독소만 쌓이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더 큰 문제는 병원에서도 이런 이야기 안 해준다는 겁니다. 그냥 약 처방해주고 끝이에요. 근본적으로 음식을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병원에 올 일이 줄어들거든요. 약값도 안 나오고 검사 비용도 안 나오니까 굳이 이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지만 진짜 해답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전통 음식 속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도대체 뭘 드시는 걸까요? 제가 3년 동안 조사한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드시는 음식 5가지가 있었는데 전부 우리가 잘 아는 전통 한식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음식들이 최신 영양학 연구에서도 장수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음식이 과학적으로도 최고의 건강식품이었던 거예요. 서구의 비싼 슈퍼푸드들보다 훨씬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왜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이런 음식들로는 돈을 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특허도 낼 수 없고 비싸게 팔 수도 없어요. 두 번째는 이런 음식들을 제대로 드시면 정말로 병원에 갈 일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의료계 입장에서는 반갑지 않은 이야기죠. 세 번째는 이런 음식들의 효능을 제대로 설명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병원에서는 그럴 시간이 없어요. 약 처방하는 게 훨씬 간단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밀을 모두 공개하려고 해요. 특히 1위 음식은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집 냉장고에 지금 당장 있을 수도 있는 그런 평범한 음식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100세 어르신들 중 90% 이상이 이 1위 음식을 거의 매일 드셨어요. 그리고 이 음식 하나만으로도 근육량 유지, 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더욱 중요한 건 이 음식들이 60대 이후 우리 몸에 일어나는 변화를 정확히 대응해 준다는 점입니다. 근감소증을 막아주고 골밀도를 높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소화도 편하게 해줘요. 마치 60대 이후 몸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60대 이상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건강 정보와 혜택을 받고 싶으시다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100세 장수의 비밀 진짜 한식 탑 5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5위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 텐데요. 각각의 음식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왜 60대 이후에 특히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드시면 가장 효과적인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5위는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이라고 하면 미역국 정도만 생각하실 텐데요. 미역이야말로 60대 이후에 꼭 필요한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미역에는 칼슘이 우유의 10배나 들어있어요. 60대 이후 급격히 감소하는 뼈밀도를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미역의 알긴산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미역의 요오드 성분은 갑상선 기능을 정상화시켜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줘요. 그리고 미역의 식이섬유는 변비 해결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100세 어르신들은 미역국을 일주일에 3번 이상 드셨어요. 특히 미역을 우린 국물에는 뼈와 관절에 좋은 성분이 우러나와서 관절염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미역은 말린 것을 사서 물에 불려서 드시면 되는데 된장국이나 맑은 국으로 끓여 드시면 됩니다. 소고기와 함께 끓이면 단백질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더욱 좋아요. 한 가지 주의사항은 미역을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5분 정도만 끓이시면 됩니다. 미역 무침으로 드셔도 좋고요. 특히 미역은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이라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4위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완전 단백질 공급원으로 60대 이후 급격히 줄어드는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음식이에요. 두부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쉬워서 나이 들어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두부의 이소플라본 성분은 골다공증 예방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더 놀라운 건 두부의 레시틴 성분이 뇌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점이에요. 콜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기억력 향상에도 좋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두부를 잘 안 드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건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두부 한 모면 하루 필요 단백질의 30%를 채울 수 있거든요. 두부찌개, 마파두부, 두부조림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드실 수 있어요. 특히 저녁에 두부를 드시면 밤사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두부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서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도 드시기 좋아요. 순두부찌개로 드시면 더욱 부드러워서 좋습니다. 두부는 또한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가 낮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3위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에는 EPA와 DHA라는 좋은 지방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뇌 건강에도 탁월해요. 특히 치매 예방에 정말 좋습니다. 60대 이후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가 치매인데 고등어를 꾸준히 드시면 치매 위험을 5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또한 고등어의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서 관절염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고등어에는 비타민 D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좋아요. 셀레늄과 비타민 B12도 들어있어서 면역력 강화와 신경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고등어는 구워서 드셔도 좋고 조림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통조림 고등어도 영양가는 똑같으니까 간편하게 활용하시면 돼요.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 특히 점심에 고등어 한 토막이면 오후 내내 집중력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고등어는 가격도 저렴하면서 영양가는 최고라서 경제적인 면에서도 정말 좋아요.
고등어 김치찜도 맛있고 영양가도 뛰어난 요리입니다. 특히 김치의 유산균과 고등어의 오메가3이 만나면 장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2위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서 60대 이후 자주 생기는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또한 시금치의 루테인 성분은 노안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줘요. 그리고 시금치에 들어있는 질산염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시금치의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서 노화 방지에도 탁월해요. 비타민 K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시금치에는 코엔자임 Q10도 들어있어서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시금치는 나물로 무쳐서 드셔도 좋고 국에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다만 시금치에는 수산이 들어있어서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 한 번 한 접시 정도가 적당해요. 특히 참깨와 함께 무치면 칼슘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영양소 흡수에 더 좋아요. 시금치 된장국도 정말 맛있고 영양가 높은 요리입니다. 시금치는 또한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근육 경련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드디어 1위 발표입니다. 1위는 바로 멸치입니다. 멸치라고 하면 좀 의외하시죠? 하지만 멸치야말로 60대 이후 완벽한 영양식품입니다. 멸치에는 칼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하고 단백질도 풍부해서 근육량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멸치 100g에는 하루 필요 칼슘의 80%가 들어있어요. 우유보다 칼슘 함량이 훨씬 높습니다. 더 놀라운 건 멸치의 타우린 성분입니다. 타우린은 심장 기능을 강화하고 혈압을 안정시켜주는데 60대 이후 심혈관 질환 예방에 정말 중요해요. 또한 멸치는 뼈째 먹는 생선이라서 칼슘 흡수율이 다른 칼슘 공급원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멸치의 셀레늄 성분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줘서 감염 질환 예방에도 좋아요. 인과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뼈와 치아 건강에 종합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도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를 더욱 촉진시켜줍니다. 제가 만난 100세 어르신들은 거의 매일 멸치를 드셨어요. 멸치국수, 멸치볶음, 멸치젓갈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셨죠. 특히 아침에 멸치국수 한 그릇이면 하루 종일 기운이 넘친다고 하시더라고요. 멸치는 말린 것을 사서 다시마와 함께 우려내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는 육수가 됩니다. 멸치볶음을 만들어서 반찬으로 두고 드시면 칼슘과 단백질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멸치 육수로 끓인 국물은 MSG 없이도 감칠맛이 뛰어나서 건강하면서도 맛있습니다. 멸치에는 핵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전부 우리가 어릴 때부터 먹어온 친숙한 음식들이라는 점입니다. 비싸지도 않고 구하기 어렵지도 않아요. 하지만 그 속에 담긴 영양소는 어떤 비싼 보충제보다도 뛰어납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음식들이 60대 이후 우리 몸의 변화에 정확히 대응해 준다는 점이에요. 근육량 유지, 뼈 건강, 혈관 건강, 뇌 건강, 이 모든 걸 한꺼번에 관리해주는 완벽한 음식들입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은 모두 우리 전통 식단의 핵심이었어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과학으로 입증된 셈이죠. 그럼 이제 이 5가지 음식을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에 이 모든 걸 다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날그날 두세 가지만 챙겨 드시면 됩니다. 아침 식단 제안해 드릴게요. 멸치 우린 육수에 미역국 끓여서 드시고 시금치나물 한 접시면 완벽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칼슘, 단백질, 철분, 비타민을 골고루 섭취하실 수 있어요. 준비 시간도 10분이면 충분합니다. 멸치 육수는 전날 밤에 우려두시면 아침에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간편해요. 점심에는 두부찌개에 고등어 한 토막 구워서 드세요. 두부찌개는 순두부로 하셔도 좋고 일반 두부로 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시금치 된장국을 곁들이면 더욱 좋아요. 고등어는 미리 여러 마리 구워서 냉장 보관해 두시면 언제든 꺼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저녁은 가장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멸치볶음 하나, 미역무침 하나, 두부조림 하나, 이렇게 세 가지 반찬이면 충분해요. 밥과 함께 드시면 균형 잡힌 한 끼가 됩니다. 특히 저녁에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로 구성하는 게 중요한데 이 음식들이 딱 그래요. 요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더 간단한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멸치는 다시마와 함께 우린 육수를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세요. 이 육수로 매일 다른 국을 끓이실 수 있어요. 미역, 두부, 시금치 뭘 넣어도 맛있습니다. 육수는 3일 정도는 냉장 보관이 가능해요. 두부는 통째로 사서 하루에 3분의 1모씩 드시면 돼요. 아침에는 두부찌개, 점심에는 두부부침, 저녁에는 두부조림, 이런 식으로 몇 끼 조금씩만 드시는 거예요. 두부는 워낙 조리법이 다양해서 질리지 않고 드실 수 있어요. 고등어는 한 번에 여러 마리 사서 조림을 만들어 두시면 3회 4번지 1은 드실 수 있어요. 통조림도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통조림 고등어는 뼈도 부드럽게 조리되어 있어서 칼슘까지 섭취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계절별로 드시는 방법도 다를 수 있어요. 여름에는 시원한 미역냉국, 두부냉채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드시고 겨울에는 뜨끈한 국물 요리로 드시면 됩니다. 시금치도 여름에는 무침으로 겨울에는 국으로 드시면 계절감도 살리고 맛도 좋아요. 외식을 하실 때도 이런 메뉴들을 선택해 보세요. 한정식집에 가시면 이런 반찬들이 다 나오잖아요. 집에서만 드실 필요 없어요. 백반집이나 가정식 식당에서도 충분히 이런 음식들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팁도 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모두 냉동 보관이 가능해요. 미역국, 두부조림, 멸치볶음 모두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소분해서 냉동하시면 됩니다. 먹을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데워 드시면 매일 집에서 만든 건강한 음식을 드실 수 있어요.
장 보실 때도 팁이 있어요. 이 5가지 식재료는 모두 보관기간이 길어서 한 달치씩 사두셔도 됩니다. 멸치, 미역, 두부는 냉장 냉동 보관하시고 시금치는 신선한 걸로 일주일에 한 번씩 사시면 돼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식습관을 평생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의욕이 넘쳐서 다 잘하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느슨해지기 쉬워요. 제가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드릴게요. 첫 번째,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에 5가지를 다 못 드셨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그날 2가지만 드셨어도 충분히 잘한 거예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100점을 하루 하는 것보다 70점을 100일 하는 게 훨씬 좋아요. 두 번째, 미리 준비해 두세요. 일요일에 일주일치 멸치 육수 우려두고 미역 불려두고 두부조림 만들어 두세요. 그러면 평일에는 데워 먹기만 하면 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정말 유용해요. 냉동실을 활용하시면 한 달치도 미리 준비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배우자분께도 이 영상 보여드리고 함께 실천하시면 훨씬 쉬워져요. 혼자 하면 금세 포기하게 되거든요. 손자녀들이 놀러 오실 때도 이런 건강한 음식으로 차려주시면 좋아해요. 가족이 함께 건강해지는 게 가장 큰 보람이죠. 네 번째, 경제적 부담을 줄이세요. 이 5가지 음식은 모두 저렴해요. 한 달에 10만 원이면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비싼 건강 보조식품 사실 돈으로 이런 자연식품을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시장에서 대량으로 사시면 더욱 경제적이에요. 다섯 번째, 변화를 기록하세요. 이런 음식들을 드시기 시작한 후 몸의 변화를 적어두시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소화가 좋아졌다, 잠이 잘 온다, 기운이 난다, 이런 작은 변화들도 다 의미가 있어요. 달력에 매일 컨디션을 점수로 매겨보세요. 여섯 번째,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몸의 변화는 최소 한 달은 지나야 느껴져요. 두세 달 정도 꾸준히 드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특히 혈액검사 수치 변화는 3개월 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요. 일곱 번째, 주변에 알려주세요. 같은 또래 친구분들께 이런 정보를 나눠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면 더욱 의미가 있잖아요. 이 영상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건강한 정보를 나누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여덟 번째, 계절에 맞춰서 드세요. 봄에는 새싹 시금치, 여름에는 시원한 미역냉국, 가을에는 고등어, 겨울에는 따뜻한 두부찌개, 이런 식으로 계절감 있게 드시면 질리지 않아요. 아홉 번째, 외식할 때도 포기하지 마세요.
한식당에서는 이런 반찬들을 쉽게 만날 수 있어요. 중국집에 가서도 마파두부를 시키시고 일식집에서도 미역국을 주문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병원 검사 수치로 확인해 보세요. 6개월 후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면 분명히 좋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이런 수치들이 개선되는 걸 보시면 더욱 확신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기억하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이라도 좋은 음식을 드시면 분명히 달라져요. 60대부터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지금 시작하시면 70세, 80세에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꿈이 결코 불가능하지 않다는 걸 몸소 느끼시게 될 거예요. 자, 지금까지 병원 안 가도 100세까지 살 수 있는 진짜 한식 탑5를 모두 공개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5위 미역, 4위 두부, 3위 고등어, 2위 시금치 그리고 1위 멸치였습니다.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죠? 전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음식들입니다. 비싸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그 속에는 60대 이후 우리 몸이 꼭 필요로 하는 영양소들이 완벽하게 들어있어요. 근육량 유지를 위한 단백질, 뼈 건강을 위한 칼슘, 혈관 건강을 위한 오메가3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이런 이야기 해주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건강해지면 병원에 올 일이 줄어들거든요. 하지만 진짜 건강의 비밀은 바로 이런 전통 음식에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과학으로 입증된 거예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속 병원에 의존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오늘부터 이런 음식들로 건강을 되찾을 것인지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올바른 선택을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 멸치국수 한 그릇, 시금치나물 한 접시만 추가해도 분명히 다를 거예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낼 거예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꿈이 결코 불가능하지 않다는 걸 몸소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 60대 이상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이런 소중한 정보는 많은 분들과 나눌 때 더욱 의미가 있어요. 더 많은 건강 정보와 혜택을 받고 싶으시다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나눠주세요. 이 음식들을 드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정말 궁금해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인생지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